자, 7번. 이번에도 문법 문제 나와 있는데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자, 우선은 A부터 한번 봅시다. 이런 문제는 보기끼리 먼저 보시면 좋아요. 그러면 이제 이 사람이 아, 나한테 무슨 문제를 내려고 하는구나가 보이거든요. 1번, 2번, 3번, 4번. 1, 2번은 were, 3, 4번은 was. 자, 그럼 우선은 적어도 시제 문제는 아니라고 알 수 있겠죠. 왜냐? 어차피 시제는 둘 다 과거가 똑같아요. 그럼 둘의 차이는 뭐냐? 수일치. 1번, 2번은 복수, 3번, 4번은 단수죠. 그럼 우리한테 물어보는 건 단수 쓸지 복수 쓸지 결정하라는 거네요. 그럼 우리가 찾을 건 누구냐? 주어. 주어 찾으면 돼요. 그럼 이제 여기가 동사 이제 수일치 고르라는 문제니까 주어를 찾으면 되겠죠. 얘가 주어겠죠. 뭐 주어가 앞에 나와 있는 거. 동사 앞에 쓰는 게 주어니까. 그럼 조금 정확히 갈까요? 여기 지금 전치사 명사 쓴 거예요. 이거는 어차피 전치사 명사 문장 성분에 안 들어가죠. Taking ing 나왔죠. 동명사입니다. 그래서 동명사가 주어로 나와 있는 거고 얘는 동명사의 목적어. shortcut은 지름길이에요. 지름길. 그래서 직역을 하게 되면 지름길을 취하는 것. 성공의 지름길을 취하는 것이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되고 이 전체 문장의 주어는 동명사가 주어네요. 그럼 이제 배우는 거 to부정사, 동명사, 명사절 이런 애들이 주어로 나왔을 경우에 기본적으로 다 단수 취급을 합니다. 단수 취급. 그래서 were는 지워볼 수 있겠네요. 답은 3번 아니면 4번. 자, 두 번째로 넘어갈게요. 두 번째는 이제 as와 if를 고르라고 하네요. 뭐 as와 if의 차이가 뭐 크게 아까 was와 were의 차이처럼 딱 드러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문장 보면서 찾아주시면 되겠죠. 짝이 되는 게 있나. 그럼 볼까요? 여기 was 넣고 뭐 성공의 지름길을 취하는 것은 was not 여기 있네요. 힌트. worthwhile 가치 있지가 않대요. as 나와 있고 형용사 원급 나와 있죠. 원급 비교 물어보는 거고 그럼 여기도 누구 쓰면 되냐? as. 우리 원급 비교는 as as죠. 이렇게. 그리고 원급이라고 부르는 이유는 이 사이에 형용사나 부사의 원형이 들어가기 때문에 원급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정답은 3번으로 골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포인트 하나 더 잡고 갈게요. 여기 ing 있죠? as as. 여기도 ing 있죠? 맞춰주셔야 돼요. 아무리 to부정사와 동명사 둘 다 명사의 기능이 있다고 하더라도 섞어 쓰진 않아요. to를 쓸 거면 to로만, ing를 쓸 거면 ing로만 쓰기 때문에 맞춰서 썼다는 거 봐주시면 됩니다. 동명사의 목적어 나왔고 전치사 나와 있죠.
이렇게 이렇게 나온 걸로 봐주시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해석만 한번 해보고 갈게요. 취하는 것, 지름길을 취하는 것, 성공의 지름길을 취하는 것은 가치 있지 않다. 이렇게. as is는 해석 뒤에만 하시면 돼요. 뭐뭐만큼, 뭐만큼 성취하는 것만큼, 그것은 성공이겠죠. 성공을 성취하는 것만큼, 뭘 통해서, through는 전치사, 무엇 무엇을 통해서, hard work를 통해서, 힘든 일, 뭐 열심히 일하는 것을 통해서 그것을 성취하는 것만큼 가치 있지는 않대요. 그 당시에. 그래서 지름길을 취하는 것보다는 열심히 노력을 해서 성취를 하는 게 더 가치 있다라는 의미가 되겠네요. 어쨌든 첫 번째 보기에서는 수일치, 두 번째는 as as 원급 비교 짝 맞추라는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3번 골라주시면 됩니다.